아, 여기는 화성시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어우, 세상에 얼마나 아름답게 그 안에를 진짜 과학기술센터답게 잘 해놓으셨어요. 근데 이제 끝날 시간이 돼가지고 제가 또 안에 들어가기는 좀 뭐하고 밖에 전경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화성시 농업기술센터. 야, 진짜 융전 와가지고 완전히 해남 초년 <laughs> 엄청나게 출세합니다. 아, 근데 이제 우리 그 과수화상병 그 저기 담당자님은 이 기술센터에서 따로 다른 쪽에 계시네요. 여기 안 계시고. 예. 한미래 선생님이시라고 동곡리 214, 예. 사강로 92, 사강로 92를 쳐봐야 되겠어요. 근데 어차피 오늘 이제 못 가요. 6시가 다 돼버려가지고 5시 48분이기 때문에. 그러나 여기서 얼마나 되는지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우, 사강로 안 되죠. 사강로 92. 송사면 사강로 92. 얼마나 우와, 어디 쪽에 있는 거예요? 봉담 송산고속도로, 송산 마도. 우와,
안내를 시작합니다.
엄청나네요. 올라가야 되겠네. 송산 마도 쪽으로. 하기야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32.52분. 오늘은 이제 못 가고요. 다음에 가겠습니다. 야, 오늘 좀 부지런히 가서 또 내일 일정이 좀 많아가지고 빨리 이제 고양동으로 바로 오늘은 오메.
안내를 시작합니다.
와, 2시간 반이면 3시간 걸린다는 얘기네요. 엄청나네요. 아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게? 한번 전체를 봐볼까요? 어디로 가는지. 우와, 명암, 장안면, 서해안고속도로, 제일순환고속도로, 통일로, 대학로. 우와, 차가 엄청나게 밀리나 봅니다. 네, 그래서 여기 화성시 농업기술센터 와가지고 친환경 강보민 선생님도 못 뵙고, 예, 사강로 이제 한미래 92 선생님 이제 뵈러 제가 다음 주 중에 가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